제가 저기 앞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한번 물괴 창궐 여곡성 한번 도전해 볼 건데, 제가 윤하나한테 그때 살짝 약속을 받았거든요. 근데 사람이란 게 언제 뒤집힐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한번 윤하나한테 느닷없이 한번 연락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맞아 죽는 거 아니겠는지 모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제가 한 번도, 제가 항상 윤하나한테 만약에 연락 드릴 일이 있으면 정중하게 문자로 먼저 여쭤보고 난 다음에 네 시간이 됐든 다섯 시간이 됐든 답장 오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연락드리는데, 오늘, 네, 오늘은 제가 아, 감히 제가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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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우, 지금 신호가 가고 있습니다.
네, 기자님. 네, 기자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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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이고. <laughs>
<laughs> 아, 본인이 전화해놓으시고 왜 그러세요?
아이, 저, 아, 잠깐, 잠깐, 윤하나님, 저 이거 지금 저기 촬영 중, 촬영 중입니다.
네.
촬영 중입니다.
무슨 촬영이십니까?
아, 그 샤를티비의 C급 카페 촬영 중입니다.
<laughs>
아, 그 다름이 아니고 지난, 지난번에 그 철석같이 약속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네네.
그, 아, 그, 예, 그 조선을 다뤘던 문제작 물괴 창궐 여곡성을 같이 한번 리뷰를 해주시겠다고.
무슨 약속이요? 네네. 제가요? 제가요?
<laughs>
<laughs> 제가요?
아, 아유, 아, 기억을 못하시.
아, 기자님, 전화를 잘못하신 것 같아요.
<laughs>
기자님, 안녕하세요. 저는 윤지연입니다.
네. 마님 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아, 참고로 저는 그게 무슨 영화인지 모르고요.
네, 네, 네.
네, 제가 볼 수 있는 겁니까?
저희,
제가 또 비위가 또 아시죠?
네, 네, 네.
네.
아이, 대감하고 같이 보시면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네, 바늘 가는데 실 간다고.
음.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아마 제가 장담컨대 대감께서도 매우 만족하실 겁니다.
네. 아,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아, 왜 그래? 왜요? 왜요? <laughs> 왜요?
네?
왜요?
아, 글쎄요. 잘은 모르겠지만 모두가 기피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laughs> 아니, 아니에요. 교수님만 조금 취향에 안 맞으시는 것뿐이지 많, 많은 시청자들이 원하고 계십니다.
아, 아, 혹시 간단하게 어, 리뷰를 조금 해주시자면, 네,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네. 네. 아, 물괴는 어, 조선, 역시 조선이 배경인데요.
네, 네,
느닷없이 이제 역병을 퍼뜨리는 괴물이 나와, 물괴가 나와서 우리의 주인공들이 이것을 이제 뭐야, 퇴치하는 어, 그런 내용이고요.
네네. 아, 아, 네네네.
창궐은 얼마 전에 그 티비에서 아주 크게 히트쳤던 그 왜 불시착의 주인공 맡은 현빈 씨가 제대하고 나서 바로 영화에서 선을 보이셨죠. 음.
아, 그래요?
예, 이것도, 이것도 이제 조선에서
네네네.
네.
어, 좀비가 역병으로 창궐을 했는데 요걸 또 물리치는 그런 아주 뭐 요즘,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영화죠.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박사님은 왜 거절을 하셨을까요?
네네. 아, 제가 느끼기에 아마 그 조선사를 다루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셨나 봐요.
네. 아, 네네네네네네네.
네. 이, 이게 이 영화가 형편없다가 아니고 왜 영화가 왜 형편없고 있는 거 이런 걸 우리가 정할 수 없잖아요. 그쵸?
네네네.
정할 수 없죠. 그, 네네.
지금 제가 네이버, 지금 컴퓨터가 앞에 있어가지고 네이버에 창궐을 쳐봤습니다.
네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평점이 다들 일 점이 있네요. <laughs> 물개는 피했으나 창궐은 못 피했네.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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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근데 이 두 개를, 아,
오해십니다. 자칫, 아, 잠깐만. 자칫 우리는 이십,
이거 재밌다고 쓴 분들 모두 야귀입니다. 물리지 마세요, 리얼. 아,
아니, 지금 이제 샤르, 샤르티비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저, 절 죽이려고 그러세요.
네.
<laughs>
네, 지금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 거죠?
아니, 녹화까지 되고 있어요.
아, 녹화까지 되고 있군요.
<laughs> 네.
제 목소리까지 나가고. 여러분 안녕! <laughs> 자, 영화가 빨리 끝나길 바랬던 적은 처음이었음.
음. 어, 진짜요?
도대체, 도대체 장동건은 왜 나온 건지 모르겠고, 중반부터는 얼마나 영화에 몰입이 안 되면 백성들 함성 지르는 거 보고 훈련소 각개전투했던 게 떠오르냐. 이제부터, 네, 뭐, 이, 뭐 이런 댓글들이 좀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 잠, 잠깐.
네.
저는 물론 대중의 평도 중요한 거지만 저는 우리 마님의 평이 더 중요합니다.
네. 아, 네, 관람객께서 정도껏 해야지라고.
<laughs> 잠깐만요.
<laughs>
예전에 저기 예전에 어바웃 타임도 제가 했잖아요.
네.
말씀하신.
어바웃 타임은 몇, 야, 그럼 이십 점에서 제가 어바웃 타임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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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굳이 안 치셔도.
자, 어바웃 타임은 과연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을지.
네.
일단, 네, 구 점 이팔 점이고요.
네. 어, 진짜 구점, 아, 지금 제가 안 보인다고 뭐 지금 그러신 거 아닙니까?
어, 그럴 리가요. 그럴 제가 이거 녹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정말 완전 소중한 영화 십 점.
아, 그래요?
네네네네.
여곡, 여곡성은 안 되나요?
네. 저, 여보세요? 왜 안 들, 여보세요?
<laughs>
<laughs> 아, 지하에 계세요? 여보세요?
아, 그러면은 저기 물개, 오케이. 그럼 제가 세 개는 다 물이고 물, 물괴, 창궐, 여곡성 중에서 하나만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창궐, 창궐?
예, 역시 창궐. 오케이, 창궐.
창궐?
예, 알겠습니다.
창궐 가볼까요?
예, 창궐 가겠습니다.
잠깐만, 물개는 어떤 거지? <laughs> 이거, 물개.
예.
오, 물개도 다 일 점이네.
<laughs> 요즘, 아, 잠깐만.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박해요.
어, 야, 이거 재밌는 댓글 하나 있네요.
네, 네, 네.
야, 물개보다 물개쇼가 더 재밌겠다. 야, 물개보다 물개쇼가 더 재밌겠다. <laughs>
그 누굽니까, 그분, 그거.
아, 저도 모르죠. 익명의 어떤 관람객분께서.
아, 진짜.
네.
혹시 잠깐만 시간 내셔서 가능하실지.
누구한테 시간을 내요?
아, 저희 샤를티비에. <laughs>
<laughs> 아유, 당연히 가야죠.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여기 오, 오시면, 오시면 저희 제작진들이 맛있는 점심도 대접해드리고.
<laughs> 네. 아, 몇 시인 거죠?
네, 뭐 아무 때나 오셔도 됩니다. 아침부터 오셔도 돼요.
뭘 아무 때나 <laughs> 무슨 소리입니까?
점심 때 맞춰서 오세요. 열두 시쯤에 오시면 맛있게 식사하시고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이 사월 일일.
아, 아, 스케줄표 보셔야 되는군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아유, 아주 날 지금 달력을 캔 스캔들을 봐야죠.
<laughs> 어, 어.
스캔들을 봐야죠. 아, 캘린더를 봐야지. 뭘 스캔들을 봐. <laughs>
<laughs> 아, 너무 감사, 아, 너무 감사해요.
한번 내보죠, 뭐.
<laughs>
아유, 별 말씀을요.
네, 네, 네.
샤르티비는 불러주시니 감사하네요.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오셔서 가감 없이, 가감 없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가감 없이.
예. 우리 그날 와서 줄거리가 뭡니다. 얘기 안 할 거예요.
그럼 뭐일 거예요?
그러면 딱 와서 그냥 이 영화 보고 기억에 남는 장면 뭐였냐?
응.
하고 싶은 얘기 해봐! 내가 딱 그럴 겁니다.
그나마 창거리?
네, 알겠습니다. 참고로.
네.
아,
조금 높은 관계로.
배, 배우가 멋지잖아요. 일단 배우에서, 배우에서 절반을 먹고 들어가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정도껏 해야지가 좀 걸리는데.
아, 아, 네.
<laughs> 이 관람객이 정도껏 해야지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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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 주고 보기에는 좀 거시기합니다라고. 네.
그, 그 누굽니까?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거 참. 네.
네. 관람객 평점 높아서 보러 왔다가 이십 분도 안 돼서 봉변당한 일 인.
아, 잠깐만요. 계속 지금 그런 걸 읽지 마시고요. 많이.
네, 네. 그죠, 그죠.
자꾸, 자꾸.
편견을 가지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럼요. 그럼요.
그 위치랑 시간만 해가지고 문자로 한 번만 넣어주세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많이 먼저 끊으세요.
네. 아, 그럼요.
네. <laughs>
<laughs> 아닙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네.
네네. 아.
드디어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님께서 나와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도 저도 양심이 있죠. 어떻게 세 개 다 리뷰를 못 하고요. 그냥 창궐이라도 한번. 근데 사실 저도 그래요. 전, 전 물개 창궐 다 봤거든요. 근데 두 개가 내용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장면이 저기에 나왔던가 저 장면이 여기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번에 다시 한번 보려고요. <laughs> 왜냐하면 영화가 물개하고 좀비만 다를 뿐 똑같아.
여러분들 섭외에 성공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저희가 어, 마님을 모시고 창궐, 창궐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